이은미 씨의 애인 있어요 <laughs> 신청하셨어요. 네. 애인 있어요 이 곡은 벅스나 멜론 또는 유튜브에서 애인 있어요 김대리 이렇게 제 이름까지 같이 검색해 주시면 제 음원으로도 있습니다. 제가 이은미 씨의 아주 오래된 팬이라서 제 앨범에 이은미 씨의 곡을 리메이크해서 넣었어요. 제가 중간에 좀 나레이션도 같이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은미 씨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지만 제 노래도 들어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또 이 노래의 작사 작곡자 윤일상 씨께서 또 저한테 직접 흔쾌히 이 노래를 앨범에 넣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가지고 또 되게 영광스럽게 <laughs> 부르고 있는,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어렵게 3년 전에 낸 앨범이에요. 12월 12일 되면 이제 앨범 나온 지 4년 차 되고 있는데, 그래서 요즘 또 약간 살짝 이런 노래 부르면서 울컥하기도 하는데, 요즘 골든걸스라는 프로그램에 또 이은미 씨가 출연하셔가지고 너무 멋지게 또 노래 전해주고 계신데, 늘 마음속에 존경하는 선배님으로 자리하고 계시는 이은미 씨의 노래 애인 있어요 전해드릴게요. 이 노래는 좀 서서 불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요즘 손가락이 살짝 그 뭐라고 하죠? 방아쇠 수지 증후군? 뭐 그래갖고 이 손가락을 쓸 수가 없어서 기타를 잘 못 치고 있어요. 잠깐 쉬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내 손가락은 괜찮은데 이 손가락이 <laughs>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한 손가락만 이렇게 힘들어도 손을 못 쓴다 생각하니까 내 몸이 되게 소중한데 내가 되게 너무 막 썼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요즘 또 피아노를 들여놓고 피아노도 좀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 몸을 생각 안 하고 제가 너무 의욕만 앞섰나 <laughs> 이런 생각하는데 여러분들도 저처럼 약간 이렇게 되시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애인 있어요 전해드릴게요.
근데 가끔 집에서 아빠 재우거든. 근데
19살 그때부터 닮고 싶고 따라하고 싶은 가수이고 지금도 그녀처럼 열심히 흉내만 내는 노래입니다. 맨발로 불렀어요. 애인 있어요. 아직도 넌 혼자인 거니 물어오네요. 난 그저 웃어요.
사랑하고 있죠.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 그대는 내가 안쓰러운 건가 봐. 좋은 사람 있다며 한번 만나보란 말하죠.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 그 사람 그대 아는 걸. 사랑하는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줄 때까지 기다린다고요? 정말 똑똑한 사람이라면 모를까. 지금 그 사람 마음의 문을 똑똑 두들겨 주세요. 조금 박력 있게. 난 그 사람 갖고 싶지 않아요. 욕심나지 않아요. 그냥 사랑하고 싶어요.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 그 사람 그대 아는 걸 알겠죠. 나 혼자 아닌걸요. 안쓰러워 말아요. 언젠가는 그 사람 소개할게요. 이렇게 차오르는 눈물이 말하나요. 그 사람 그대 아는 걸.
이것 때문에 여기
감사합니다.
딴
네, 저 김대리의 노래기도 한 애인 있어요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노래 가사 애인 있어요는 제가 EMBC 공연 가서 직접 들은 건데 나 애인이 있다 이런 뜻이 아니고 내가 너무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데 그 남자가 나만 보면은 자꾸 누구를 소개시켜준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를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그 남자가 야, 내가 누구 좋은 사람을 소개시켜줄게 이러니까 덜컥 약간 삐지고 화나는 마음에 흠칫뽕 저 애인 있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의 애인 있어요라고 해요. 이 노래 가사. 그래서 가사 보면은 누굴 소개시켜주겠다고 이렇게 막 하는 가사가 나오는데 상대방의 마음을 말하지 않으면 잘 모르는데 말하지 않고 상대방의 마음을 알기가 더 어려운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오늘도 뉴스에 보니까 <laughs> 정치적인 얘기를 해서 되게 뭐한데 오늘 안철수 씨가 이준석 씨의 흉을 봤대요. 어디 식당에 가서. <laughs> 근데 그 옆에 칸에 이준석 씨가 실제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좀 되게 아까 보면서 웃었는데 그렇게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또 서로 그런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그 기사를 보면서. 이제.